정열과 축구의 나라 스페인, 그리고 여기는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입니다. 오늘은 마드리드에서 특별한 한국인을 한 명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마드리드 육 부 리그 성인팀에서 피지컬 코치를 맡고 있는 한국인 코치입니다. 유럽에서 한국인이 유소년 레벨을 지도하는 경우는 종종 볼 수 있지만 성인 레벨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는 한국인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한국인 피지컬 코치는 조금 특별하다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어, 동고님과 같은 이제 카테고리인 프리메라 레히오날이지만 다른 그룹에 속해 있는 이제 성인팀에서 피지컬 코치를 하고 있는 방찬규라고 합니다.
이른 아침, 방찬규 피지컬 코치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음, 선수들의 뭐 어떤 피로도나 수면 시간, 뭐 훈련, 훈련에 대한 강도 이런 것들을 좀 선수들한테 질문을 하고 물어봐서 그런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선수들의 어떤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피로도를 관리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 훈련 전후로 선수들의 몸 상태를 체크하는 것은 피지컬 코치에게 아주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비록 훈련장에서 피지컬 파트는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 짧은 시간을 위해 신경 쓸 일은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경기 전 마지막 훈련이 있는 날, 훈련 준비를 위해 집을 나섭니다.
코치가 <laughs> 되기 전에는 이제 저는 태권도를 전공했었는데 이제 대학도 이제 태권도 학과를 나왔고 태권도 시범단이나 또 이제 애들을 가르치면서 일을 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전에 축구를 하셨었나요?
어, 아니요. 저는 한국에서는 뭐 아예 축구 선수도 아니었고 뭐 축구를 전문적으로 공부한 적도 없고요. 스페인에서부터 예, 축구 공부를 조금 시작한 거죠.
지금 현재 있는 팀이 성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현재 있는 팀이 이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되게 희한한 게 사실 저번 시즌에 이 팀은 강등권 팀이었거든요. 꼴찌 그 그룹에 있었어요. 그룹에 있어서 이번에 목표가 이제 그냥 이 리그에서만 버티고 조금 더 버티고 이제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면은 조금 더 높은 곳에 올라가자라는 목표를 했는데 어떻게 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서 이번 시즌에 바로 승격할 가능성이 <laughs> 생긴 것 같습니다.
zona norte 팀의 홈구장. 팀 역사는 오래됐지만 성인팀은 생긴 지 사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팔 부 리그부터 시작해 매 시즌마다 승격에 성공한 셈이죠. 과연 이번 시즌에도 육 부 리그에서 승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훈련 전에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성인팀만 쓰는 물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훈련하기 위해서 물품을 꺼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동으로 쓰는 물품 창고인데 여기서도
어...
Sí, somos un club modesto de que trabajamos con fútbol base y tenemos setecientos alumnos. Y con nosotros está Chan, como preparador físico del equipo senior de mayores, que estamos muy contentos con él, trabaja bien. Un saludo para toda Corea. Eh, aquí están invitados todos cuando quieran venir a vernos desde Madrid. Saludos.
원래 이 팀은 유소년 육성에 초점을 둔 팀입니다. 고등학교 리그인 후베닐 A팀은 현재 후베닐 일 부 리그에 속해 있을 정도로 뿌리가 탄탄한 팀이라고 할 수 있죠. 회장님이 이 팀 유스 출신의 프로 선수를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zona norte 유스팀에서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으로 스카우트되면서 본격적인 선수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프리메라리가 레반테의 미드필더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Mira este.
일본에 예전에 코치했었대요.
아...
Mira, espera, este da reflejo. Este, mira, este dos mil uno. Este Gonzalo Melero.
아, 맞아. Ahora juega
Y, y este Masamichi Sato, Japón.
japonés.
Mira, este también jugado tercera división y segunda B.
Ujú,
Este entrenador de Santana, tercera división.
ujú, ujú.
이렇게 작은 하부리그 팀에서도 뛰어난 축구 선수와 축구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런 걸 보면 스페인의 축구 시스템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유스팀의 훈련이 끝나고 성인팀의 훈련이 시작됩니다. 훈련의 처음은 피지컬 훈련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피지컬 코치는 미리 훈련 준비를 해놓아야 합니다. 훈련 전 팀미팅 시간이 방찬규 코치에겐 훈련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zona norte 팀의 훈련은 피지컬 코치, 세컨드 코치, 감독 이렇게 셋이 진행합니다. 각자 맡은 훈련 파트를 나눠서 준비하되 모든 훈련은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진행되죠. 팀의 컨셉과 훈련 목표는 감독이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진행됩니다. 이 팀의 감독은 올해 만 이십구 세의 아주 젊은 감독입니다.
Bueno, yo soy Jorge Mendoza, entrenador del senior del Club Unión Zona Norte y tengo veintinueve años, soy entrenador nivel tres y, y bueno, como experiencia pues he trabajado en Estados Unidos un año como entrenador también, aparte de profesor de educación física. Eh, también trabajé en Dubái durante dos años y medio como entrenador de fútbol y, y ahora aquí en España trabajo de, de profesor de educación física y entrenador de fútbol también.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방찬규 피지컬 코치의 지도 아래 선수들이 분주하게 몸을 풀기 시작하네요.
Carrera setenta va. ochenta va rápido, va. Vale, ahora reacción. Eh, ponte aquí en el medio. Ponte aquí en el medio, vale. Yo voy a llamar uno de los colores. Naranja, roja o azul. Vale, prepárate así. Naranja, rojo. Hostia. Bien, bien, bien.
¿Sabes que se sabe los colores?
Azul, naranja. Bien, bien, bien. Naranja, azul. Naranja, azul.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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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 va. Azul, rojo, naranja.
Eso sabes en español.
Vale, ahora lo mismo, pero aquí.
La Politécnica no está jugando.
Chicos, chicos, chicos. Eh, vale, blanco, aquí naranja, vale. Yo digo blanco, azul, aquí giramos rápido, aquí. Naranja, aquí.
Esto pesado.
Naranja.
훈련 전 physical 파트는 단순히 선수들의 physical을 향상시키는 목적뿐만 아니라 메인 훈련 목표에 도움이 될 physical 훈련들을 연결하여 진행합니다. 오늘은 경기 이틀 전 마지막 훈련이기 때문에 경기 날에 맞춰 선수들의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스피드, 순발력 훈련 위주로 워밍업이 진행됩니다.
Vale, la primera línea, los atacantes, ¿vale? Yo voy a meter el balón, uno de ellos, ¿vale? Yo, por ejemplo, la saca, saca, y todo viene y finaliza, ¿vale? Y encima a la vez los defensores tienen que correr, ¿vale? Tienen que correr también aquí, sale uno, ¿vale? Tres contra tres. ¿Vale, va? ¡Saca! ¡Asco! ¡Rápido, bien! Me duele la bota. Buena, buena, final, bien, bien, bien. Vale, por favor. Buena, por tú.
Chan, Chan como preparador físico es muy bueno, Como persona es espectacular, es una persona que siempre, siempre quiere aprender al máximo, tratar de ayudar lo máximo que pueda y, y es, una, es un preparador físico increíble que, que está demostrando en España que, que pueden hacer una labor magistral, como la está haciendo él, y no parar de, de seguir aprendiendo. Es una persona que tiene un máster de preparación física, un máster en, en análisis eh, de fútbol y, y sigue aprendiendo, sigue estudiando y como preparador físico para nosotros es una gran ayuda. Es un privilegio contar con, con Chan como preparador físico.
Buena, buena, ahora sí, va.
약 이십 분간의 physical 훈련 파트가 끝났습니다. Physical 훈련이 끝나면 바로 이어서 감독님의 지도 아래 메인 훈련이 진행됩니다. 이제 코치님 역할은 다 끝난 건가요?
네, 저는 이제 제 파트는 끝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있는 경기는 중요한 경기인가요?
저희가 지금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기면 조금 더 승격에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이겨야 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선수들이 코치님 말은 잘 아- 듣는 편인가요?
네. 어, 뭐 잘 듣는 애도 있고 안 듣는 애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뭐 집중시키면 그래도 잘 듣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아까도 보시다시피 뭐 몸 풀 때나 그럴 때 애기, 애들끼리 얘기하고 한국에서는 사실 그런 게 상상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 여기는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저도 뭐 애들 이렇게 풀어놓고 조금 더 설명할 때만 집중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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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음,
Hola, soy Llavero, soy jugador del Club Unión Zona Norte, en Primera Regional aquí en España.
Buenas tardes, soy Javier Moreno, eh, jugador del Club Unión Zona Norte, eh, de la Primera Regional Española.
No, nunca, nunca he entrenado con un entrenador asiático o un preparador físico. La verdad es que esta es la primera experiencia. Eh, echando la vista atrás, creo que nunca he tenido ni siquiera un compañero coreano, ni siquiera un jugador.
Tampoco he tenido ninguna, ningún entrenador eh, coreano, ningún, ningún preparador físico coreano. A diferencia de mi compañero, sí que he tenido algún compañero coreano y, y bien, la verdad que muy bien. Lo único, entrenador y preparador físico es la primera vez que, que lo tengo.
Bueno, eh, para mí fue una sorpresa, porque era la primera vez en mi vida que encontraba a un coreano dentro del fútbol y sí sabía cosas acerca de él, sabía su formación, porque ya el entrenador nos habló de él, pero nunca, nunca había tenido esta experiencia y la verdad es que verle dentro del campo pues me sorprendía. Eh, es algo novedoso, simplemente era por eso, por lo que te sorprende, pero verdaderamente lo hace bastante bien.
Eh, yo, igual que mi compañero, eh, me sentí un poco, un poco alucinado porque nunca había visto aquí en España un preparador físico coreano, era la primera vez, pero tenía mucha confianza en él porque sé que las personas asiáticas son personas muy metódicas y que llevan muy bien, muy bien hechas las cosas, y la verdad que he estado muy contento con él y confianza plena desde el minuto uno que, que estuvo con nosotros.
¿Vale? Corner, jugadas que os digamos y los saques de banda, todos colgados. Álvaro, Río, Moreno, Stiwi, vamos a hacer línea tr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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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le?
지금은 어떤 훈련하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이제 어, 일요일에 할 이제 세트피스 훈련을 하려고 예, 팀을 아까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근데 각자 맡은 파트들이 있고 각자 협업해서 하는 파트들이 있는데 이제 대부분 세트피스나 금요일날 마지막 훈련은 이제 세컨드 코치가 하는.
아, 그러면은 처음 본 훈련 들어가기 전에는 피지컬 코치님이 주로 메인으로 하시고 본 훈련은 감독님이 하시고 그리고 세트피스를 세군도 코치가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세트피스는 저희 팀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되게 일이 세분화가 잘 돼 있네요.
네.
<laughs> 저희 팀은 코치님이 모든 걸 다 하는데 <laughs> 각자 다 맡은 역할은 다른데 최종적인 훈련의 그 흐름은 다 비슷하게 가지고 가는 건가요?
<laughs> 아, 네. 네, 훈련은 다 비슷하고 이제 훈련 전이나 이제 일주일마다 프로그램을 짜는데 훈련의 방향은 이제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스페인에서는 일본에서 축구 유학을 온 선수나 코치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축구 유학을 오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죠. 이 팀의 일본인 선수는 아쉽지만 선수 등록이 안 돼서 훈련만 참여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모든 훈련이 마무리됐습니다. 경기적 마지막 훈련 날에는 항상 훈련이 끝나고 경기에 나설 선수 명단을 발표합니다. 선발 명단 열한 명에 드는 것도 경쟁이 필요하지만 출전 명단 열여덟 명에 포함되는 것 또한 선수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경쟁입니다. 총 스물다섯, 스물여덟 명의 선수들 중 열여덟 명만 뽑히기 때문에 출전 명단 열여덟 명에 들지 못하면 경기날 벤치에도 앉을 수 없죠. 출전 명단을 발표할 때면 선수들도 긴장하게 됩니다.
¿Vale? Entonces, eh, para el domingo, cinco y media, ¿vale? Venimos con partidos a las seis y media, convocados aquí a las cinco y media. Vamos con José Lu, Álvaro de la Torre, Moreno, Vicente, Jesús, Collado, Coque, Miguel, Nacho, Luis, Lucas, Llavero, Sou, Sergio, Cristian, Portu y Zaki. ¿Vale? El resto, bienvenido para apoyar como siempre. Venga.
이제 마무리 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훈련 끝나가지고 정리하고 이제 집에 갈 준비하고. Domingo chicos.
Hasta luego. Hasta luego. <laughs> 지금 많이 적응되셨겠지만 초반에 훈련 이렇게 짤 때 제일 힘든 게 뭐였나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애들한테 전자, 전달하는지에 대한 그런 게 좀 어려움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훈련 가기 전에 혼자서 방에서 이제 정말 어, 아무도 없는데 그냥 시뮬레이션 하면서 막 한두 시간씩 말하면서 막 연습하고 네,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게 좀 네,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언어적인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언어적인 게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그래도 많이 적응해서 그래도 많이 편해진 것 같긴 해.
음. 어. 아까 훈련 끝나고 그 코치진들끼리 되게 심각하게 뭔가 얘기하는 것 같던데 어떤 얘기했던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아, 이제 그 convocatoria라고 해서 경기에 등록할 수 있는 선수가 열여덟 명이 제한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스물다섯 명이거든요. 열여덟 명 맞추기 위해서 이제 한 명을 빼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세군도랑 이제 코치랑 또 저도 이제 의견이 좀 갈리는 상태였어서 누구를 뺄지 누구를 넣을지.
어,
근데 이제 결국 그냥 이제 한 사람을 정해서 따로 잘 얘기해서 그 사람을 빼고 이제 열여덟 명을 네, 뽑게 됐습니다.
음, 이제 내일 모레가 경기인데 그럼 앞으로 이제 코치님께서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인가요?
어, 이제 뭐 경기까지는 제가 특별히 할 일은 없고요.
네.
이제 경기 전날에 조금 일찍 코치진들끼리 만나서 선발, 어, 명단 정하고, 이제 저는 이제 그 선발 명단 가지고 경기 전에 몸을 풀 거니까 그거 준비하고 하는 게 네, 답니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경기 날 뵙겠습니다.
네.
<laughs> 옆방이지만. <laughs>